이곳에 왜 유리가
바람과 안개의 기운이 비슷한 곳이군요.
이 숨을
중식의 위험을 조심하세요.
날 이제 그만 속여. 어느 수로 거짓을 말하지 마. 끝없이 도대체 언제까지
불임이 제어하지 못하는 무기가 휘몰아치고 있군요. 이런, 괜찮으세요, 모험가님?
내 손으로
저 무기에 맞으면 생사가 위험되는 것 같아요.
어느새 여기까지.
주변의 오염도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. 자연의 기운이 남아있군요.
제가 지금 무슨 짓을...
잘 이용한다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바람의 힘을 이용하면
이것이 나의 선택이고 나의 결정이다.
이것은 그의 의지에 따라 생명과 죽음이 나눠진 느낌이군요. 변화를 예측하고 이용해야 해요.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 죽음이 있는 곳에 가까이 가면 모험가님의 생명이 위태로울 거예요.
결과는 침묵으로 끝날 것입니다. 안식의 시간입니다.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.
이곳을 죽음으로 덮으려 하고 있어요. 저 죽음을 생명으로 덮는다면 모험가님이 위험하겠지만 공간이 바뀐 것 같군요. 저도 이해하기 어렵지만 극복해야 해요. 죽음이 있는 곳은 역시 위험해 보여요.
이건 무너질 수. 결국 나는 선택을...
로그에게 문제가 생겼나요? 이 기운은 이제는 비의 힘이 충분... 부서지고 깨진 공간으로 타들어가는 연기, 스스로 괴로워하며 저항하고 있어요. 강력한 기운과는 다르게 아직도 겁쟁이군요. 하지만 열기 속에서요.
내 이름은 포르스. 긴장할 필요 없어. 금방 끝날 테니.
네가
내 품에 어울리는지 확인하지.
포리스, 이게 무슨... 자칫하면 한계에 취약해질 것 같아요. 피격에 유의하세요.
혹시 게임 좋아해? 원래 값이란 게 없던 거야. 확실한 걸 던지라고. 이 공간에는 룰이 있어. 그리고 너는 꼭 따라야만 할 거야.
방심했군요. 환상 속에 갇힌 것 같아요. 다시 원래대로 돌아갈 방법을 찾아보죠.
둘,
바닥에 저 숫자, 이 공간을 빠져나갈 중요한 단서가 될 것 같아요. 지금이 기회예요, 모험가님.
이렇게 나와야지.
어둠이 사라지지 그가 이제는 주사위를 놓을 수 있기를.
큰 서리와 주사위를 놓을 수 있을까?